인도 물류기업인 올카고와 자회사 이씨유 월드와이드, 국내 기업 유엘에스가 합작법인을 설립하고 부산항에 자가 물류센터를 구축했습니다. 물류기업 세 곳이 합작한 올카고 유엘에스 터미널은 지난 오월 이십팔일 부산항 신항 웅동배후단지에서 물류센터 개장식을 개최했습니다. 개장식에는 올카고 에다르시 헤그데 부회장과 올카고 유엘에스 터미널 이현우 대표, 부산항만공사 간주태 운영본부장, 부산진해경제자유구역청 박성호 청장, 경상남도 김명주 경제부지사 등 주요 인사와 선사, 물류 관계자들이 참석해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올카고는 인도 뭄바이에 본사를 둔 종합 물류기업인데요. 인도 기업이 부산 진해경제자유구역에 투자자로 참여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 회사는 지난 이천육 년 이씨유 월드와이드를 인수한 뒤 전 세계 소량화물 시장 선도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이씨유 월드와이드 또한 전 세계 팔십오 개국 삼백여 개 지점을 운영하며 글로벌 복합물류 네트워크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합작사 측은 총 이백구십억 원을 투자한 물류센터를 동북아시아 물류허브로 육성할 방침입니다. 물류센터는 부지 삼만 사천칠백 제곱미터, 창고 일만 사천육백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됐으며 수출입 물류창고와 위험물 창고로 이뤄져 있습니다. 방화벽을 설치하고 소방설비를 현대화해 화재 안전성을 확보했습니다. 이동식 자발화를 설치해 우천시에도 작업자들이 중단 없이 물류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현재 물류 흐름에 방해가 되는 진출입로의 구조적 문제는 관계기관과 협의해 개선할 계획입니다. 올카고 유엘에스 터미널 강구영 부사장은 올 가을엔 진출입로와 사무동 등 달라진 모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올카고 유엘에스 터미널은 향후 삼십 년간 부산신항 웅동 배후단지에서 연간 삼만 티유 이상의 글로벌 화물을 처리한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올카고 유엘에스 터미널 대표를 겸임하는 이현호 이씨유 월드와이드 코리아 대표는 올카고와 이씨유 월드와이드 코리아가 쌓아온 오랜 경험과 전문성, 혁신적인 기술력이 결합해 글로벌 물류 산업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씨유 월드와이드의 글로벌 네트워크와 한국법인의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부산 신항에서 동북아시아 물류 거점 역할을 수행하고 고객의 화물을 더욱 효율적이고 안전하게 처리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올카고 logistics 에다르시 헤그데 부회장은 글로벌 거점 항만인 부산항에 인도가 큰 투자를 할 수 있어서 자부심을 느낀다며 인도와 한국 간 효율성을 증대하고 시너지를 내길 바라며 이번 투자가 함께하는 파트너십의 시작이 될 거라고 언급했습니다. 경상남도 김명주 경제부지사는 가덕도 신공항, 남부 내륙철도, 진해 신항이 완공되면 경남은 항공, 해상, 육상 물류거점으로 도약할 거로 예상한다고 축하 인사를 전했고, 부산 진해 경제자유구역청 박성호 청장은 올카고 투자 이후 해외 기업의 투자가 확대되길 바라며 부산 진해 경제자유구역 기업들이 인도로 진출하고자 하는 경우 조언과 협조를 부탁한다고 말했습니다. ksg 뉴스입니다.